이거 어차피 여기 오면, 아, 이거 모드 충돌 날라나? 빠른 이동 모드라. 아쉬운데 나 이거 다음에 그냥 그럼 혼자서라도 가볼게요. 히든보스. 말 가갖고 말 걸면 되지 이제. 그 깡꾸님 오시면 깡꾸님이랑 해야겠다 다음에. <laughs> 그분은 설치돼 있을 것 같으니까. 아침에 대화합시다. 아침에 대화하자. 엔딩 봤네 그래도. 와, 딱 두 번 죽었네요. 그래도 딱 두 번 죽고 엔딩 봤다. 와, 이걸 엔딩을 보네. 그래도 어려웠다. 그래도 막보는 나름 막보는 손에 땀을 쥐게 했어. <laughs> 좀 패턴이 양아치긴 했는데. 수리하자 이거. 대장간 가서. 아, 이거 새로운 단검은 신상 단검을 못 써봤네요 근데. 제비 살렸죠.
Is there something you need?
아, 57 없냐나?
Is there something you need? Is there something you need?
바로 수리해주네. 이거 다 넣어놓자. 아이템 넣어놓고, 아니 대화문 적을까? 퀘스트가 뭐지? 발러에게 돌아가시오. 아, 아까 막 보스 강화된 게 그거예요? 둘이서 게임 깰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얘가 발러냐? 얘가 발러냐? 아니구나.
<laughs> You killed the bastard in the nick of time, friend.
그 망할 자식을 아슬아슬하게 해치웠군요.
A few more days and it would have been too little, too late.
며칠만 더 낭비했다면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늦었을 거예요. 마그마 흐름이 다시 안정됐다.
I had my doubts about you, but you've more than carried your weight.
한땐 당신을 의심했지만 해냈다.
We couldn't have made it this far.
I didn't think we could start over after old Sirocco fell.
우후.
But we did it. We actually have a chance to make something of this place.
우리가 해냈어요.
<laughs> 아니, 나 지금 빡치는 게 뭔지 알아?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우리가 해냈어요. 어떻게 생각해, 친구? 이 녀석 죽어야 되지 않겠나? <laughs> 이 녀석들 죽여야 하지 않겠어. 스칼렛 위치가 옳았다고. 어떻게 해야 하오? 내가 필요합니까?
You're welcome to stay, you know. You're kind of a fixture around these parts now.
앞으로 어떤 것을 다뤄야죠.
We're going to do things a little differently than our forebears. Once things settle, we'll hold frequent elections to choose our Chamberlord and head official.
선거를 통해 챔버로드와 수석관리를 선출한다. 여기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여기도 아마 약간 선거를 조작하지 않을까? 분명히 얘네들 선거 조작할 것 같아. 선거를 한다는 건 선거 조작을 해서 아마 세 명이서 헤쳐먹겠지.
Power must change hands frequently.
개소리.
Until we settle on a more permanent form of governance, you're free to keep your position.
깼네요. 나 근데 뭐, 와, 얘네들은 스킬 보상이 없네요. 얘네들 완료 보상이 없는 것 봐. 와, 대박. 완료 보상 없음. 완료 보상 없어. 얘네들은 어떡해. 와. 야, passive라도 하나 주고 끝내야 될 거 아니야. 멍청한 놈들아. 완료 보상으로. 퀘스트를 왜 완료했어 그러면.
Oi! Over here!
레반트를 전쟁터로 몰아넣은 책임을 당신의 아버지에 있다고 하는 전 샘버를 들었어.
I have to come clean.
피에트로 왕자와 키레네 사이에서 벌어진 전쟁은 모두 우리 아버지 잘못 때문이야.
The war that Prince Pietro and Cyrene started, it was our nobles sold so much of our territory to the Chamberlord of Monsoon.
귀족들은 이 지역 몬순에 팔았다.
Territory we knew that we desperately needed. Listen up.
제피니언과 제피니언 그 개새끼. <laughs> 그는 일꾼 집안 출신이거든. 제피니언이 흑막이었다. <laughs> 제피니언 흑막설.
Zephyrian told us that he could not compromise the neutrality of the Holy Mission. This is awful. Zephyrian wrote back that any form of violent uprising was unjustifiable, and that if we dared to try, the bastard also with the city, the prince wanted.
말 존나 많아.
<laughs> Listen up. So, <gasps> I didn't want us to go ahead with the... He's dead. The nobles convicted him of treason and murder and exiled him into the...
돌아가셨다.
I know that I can't ever make up for what my father did to you. I know I should have done more to stop him.
이해하오.
But I...
야, 보상 없음.
Thank you.
So, what are we working on today?
완료 보상 없음.
How can I help you?
야, 근데 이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네요. 마침 위험 속 고요. 와, 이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캐삭당했지 이거 없었으면. <laughs> 야, 진짜 신의 한 수다. 아, 완 했네요. 완. 완으로 끝낼 수 있겠다 이 방송은. 다행이다. 뭐 더 없나? 여기서 얻을 만한 게? 근데 저 아래 뭐 있던데 저번에 보니까. 그니까 물약 먹다 죽었겠지. 여긴 뭐예요 근데? 이건 뭐야? 여긴 뭐야 여기는? 여기도 던전인가요? 광산 한번 들어가 보자. 뭐 있나? 여기서 혹시 정동석 씨가 나오나? <laughs> 정동석 씨? 정동석 씨가 있나요 혹시? 이곳은 무엇인가? 이곳에서 정동석 씨를 만날 수 있나? 어떻게 난 동석 씨를 한 번도 못 만날 수가 있지? 이게 가능한 일인가 확률적으로? 정동석을 내가 한 번도 얻을 수 없는 게? 근데? 나 믿을 수가 없어. 나 그분한테 동석씨 안 받았으면은 <laughs> 아직도 <laughs> 질러 잡고 있을라나? 끔찍한데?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여기는 어떡해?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캐는 것도 없고. 그니까 이게 데이터가 날라간 거야 분명히. 뭔가 비리가 있어. 이게 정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거 하나만. 뭐 하는 곳인데 여긴 도대체? 뭐가 있네요 여기? 자꾸. 아, 자주 정동석과 번개뿌리, 석화된 기관을 안쪽에 넣으면 고칠 수 있을 것 같다. 동석씨. 개새끼들, 나 동석이 없는데. <laughs> 아, 동석이! 아, 동석이라도 주든가 보상으로 그러면. 아니, 그 하르만탄 퀘스트는 완료했을 때 그거 하나씩 다 줬잖아. 그 희귀 재료 하나씩 다 줬잖아요. 주고 끝냈잖아 그거는 보상으로. 근데 여긴 하나도 안 줘 진짜? 이거 실화야? 일도 없는 거야 그런 거? 와, 돌았다 진짜. <laughs> 와, 진짜 욕 나온다.
아니, 광사님 여기서 뭘 캘 수 있게라도 해주든가. 저게 뭔지 모릅니까 혹시? 저게 뭔지 아시나요? 기억 안 나요? 혹 저거? 지금은 뭐 나오는지? 아, 땀난다 땀나. 욕 나온다. 제가 동석이만 10시간 찾았나요 근데? <laughs> 그래서 기억이 안 나네요. 동석이 노가다를 한 6시간 이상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와, 얘는 왜 여기 있대? 자꾸. 오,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보자. 석화된 기관, 크롬 조각, 번개불 이거 한번 해봅시다. 저건 있거든? 궁금하잖아 저거. <clears throat> 뭔지 궁금하다. 저거 혹시 히든 보스인가? 아니겠지? 크롬, 석화된 기관, 번개불이었나? 아, 여기 노드차 활. 아, 여기 숨겨진 게 있네. 그래도 맵에 엔딩 보고 나서. 아, 나 그거 스칼렛 위치 단검도 꺼내놓죠. 가지고 있자. 여기 있거든? 붉은 여인의 단검. 아, 이 캐릭터는 못 보나 그러면 그거를. 고쳐보자. 히든 보스야 설마? 야, 이 개새. 나 마음의 준비도 안 하고 여기로 와버렸는걸? <laughs> 아, 빡친다. 마음의 준비도 못했는데 여기로 와버렸네. 근데 기다려주네요.
말 걸면 되나? 뭐야. 뭐야, 얘들 왜 안 싸워? 아, 한 명씩 싸우는 거야? 오, 그래도 꽤 매너 있네, 한 명씩 싸우는 거 보면. 와, 마나 싹 날라갔네. 저거 맞으니까. 너는 북에 놓을 것이다. 너는 어리석은 것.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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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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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파요, 형님. 아, 포션 4개밖에 없는 거 실화인가? 죽을 위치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제 근데 패턴 단순한데요? 빙글빙글 도는 거? 저것만 조심하면 되겠는데? 이거랑. 패턴 단순하다. 근데 이제 세 번째가 문제인데. 아, 죽었다. 다음. 의외로 네가 두 번째다? 와, 또 저걸. 의외로 얘가 두 번째네요. 생각보다 쉬운데? <laughs> 단단할 뿐이지? 단단할 뿐이네요, 그냥. 잠깐만, 잠깐만, 미안하다. 제가 잘못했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망원. <laughs> 망원 일스택. 아야, 아프다. 와, 더럽게 단단하네. 우와. 안 발렸네. 잠깐만, 죽는다. 피 먹자, 피. 아, 나 이거 피 없겠는데?
아, 역겨운 새끼. 여기까지인가 나의 모험은. 이거 설마 강종함 여기서 시작합니까? 아야, 아프다 아프다. 아, 그만 때려! 아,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진짜. 도로 칼짝칼짝 잡아야겠다. 이거 말고는 답이 없네요. 답이 안 나오네 이거 말고는. 그리고 3대1이 아닌 게 어디야? 세 마리 동시에 안 나온 게 어디야? 아, 터진다. 이걸로 깔짝깔짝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까지 쓰고. 아, 이것도 꾸준히 마나 틈 날 때마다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됐다, 잡았다. 잠깐만. 이거 바로? 쟤 뭐 회오리 친다 쟤는? 아야, 아프다. 일단 멀리 떨어져서 이것도 근접인 것 같거든? 포션 하나 먹고 마지막 포션입니다. 나 보호막 포션도 먹어야 돼. 포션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자. 마지막이니까. 오, 터진다 터진다. 의외로 쉽게 잡을지도? 의외로 쉽게 잡을지도. 쟤 뭐 상태 이상 걸렸어 근데. 뭐 휘돌아. 아야, 근데 피가 안 단다. 보호막 때문인가?
아야, 왜 피가 안 달지? 버그인가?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다. 잠깐만. 저에게 묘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묘수가 있다. 완전한 법사로 각성하겠다. 잠깐만. 어딨냐? 됐어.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완전한 사술사로 상대주마. 이거 하면은 그 상태 이상 걸리지? 난 절대 죽지 않아. 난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이곳에서. <laughs> 이곳에서 삭제될 순 없어. 허무하게. mana potion 먹고. 마지막 mana potion거든 이거는. 비겁하게라도 이겨야겠어. 언젠간 죽을 것이다. <laughs> 아니야, 내가 이겨. 그래도 결국은 제가 이길 겁니다. 얘는 절 죽일 수가 없어요. 절대. 거리만 유지하면 돼. 얘는 그냥 내가 봤을 때. 이제 mana가 없어서 문제인데. Mana가 없어서 문제인데. 잠깐만. Mana potion 없네. 씨발. 잠깐만. 됐다. 이제 그냥 잡아야 되거든요? <laughs> 기다려봐. 나 지금 북이 있지, 나에겐. 나에겐 북이 있다. 사기 조합 두 개로 잡죠? 마지막은 멋있게. 홍팍. 마지막 멋있게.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aughs> 죽어라! 개새끼. <laughs> <laughs> 아, 승리의 북춤을 다시. 승리의 북춤! 두둥 두둥 두둥. <laughs> 멋있게 잡는 건 나의 오만이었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근데? 멋있게 잡고 싶었을 뿐. <laughs> 멋있진 않았지만. 와, 살아남았다. 와, 뒤진 줄 알았네, 씨발. 와, 좀 알려주지 그랬어. 히든 보스라고. 뭐야, 이게? 그래서? 뭐 보상 안 줘? 나 보상 없어요. 이건가 보상이? 아, 내려오네요, 보상이. 뭘 줄라나? 좋은 거 줄라나? 뭔데, 보상이? 화려한 상자 열기. 이게 뭐야? 저거 땄어요? 나 이거 갑자기 보스인지 몰랐어. 저게 뭐예요? 쓰레기구나. <gasps> 아, 병신짓거리네. 힘들었다. 자, 오늘 <laughs> 아웃워드 아, 그래요. 오늘 아웃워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엔딩을 봤네요, 결국. 배달부는 뭐야?
Greetings, friend.
뭐야 이건 또. 칼릭사 여왕님도 소식을 받았다. 칼데라에서 보여준 자네 행동은 실로 영웅적인 그 자체였다. 칼릭사 여왕은 자네가 원하면 언제든 신시로 자네에게는 휴식 이상의 보상이겠... 어? 개소리야 무슨 이게?
Farewell, my friend. Farewell, my friend.
여기에 남는 게 휴식 이상의 보상이다.
So there you are.
이 쓰레기들이랑.
How can I help you?
당신은 다른 이들로 존경을 받고 있더군. 어떤 연유로 저들에게 물건을 공급하게 되었어.
I used to be a mine. Pay attention, please. Among other things, I need to the noble so how in the end, the old saying was proven true.
말 존나 많아. 네, 진짜 엔딩이네요.
Those who make peaceful change impossible will find violent revolution inevitable.
예, 아웃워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에 이 게임을 킬 때는 히든 보스를 잡으려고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D2가 나와서 그거를 하려고 오는 걸 겁니다. 아웃워드 1 안녕 유바.